중동호흡기 증후군 메르스 환자가 다섯 명 추가돼 백오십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일순간 대한민국을 암전시킨 소식.
메르스와의 전쟁, 그 최전방에서 의료진들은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녀들은 부모가 병원에서 일한다는 이유만으로 감염자로 낙인 찍히고.
중동호흡기 증후군 메르스 환자가 다섯 명 추가돼 백오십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두려움과 불안으로 가득 찬 도시는 텅 빈 듯 침묵했고, 서로를 믿지 못하는 사람들로 가득한 세상은 한낮에도 어두컴컴한 암흑 속 같았습니다. 그 짙은 어둠을 밝힌 사람들, 그리고 그들과 함께 빛을 낸 사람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대한민국을 뒤덮은 메르스, 그 어둠의 장막 속에서 희망의 빛을 밝힌 수원시 정자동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전국이 메르스와의 사투를 벌이던 지난 여름, 수원시 정자동에도 날벼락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정자동에 위치한 수원병원을 메르스 환자만을 치료하는 중점치료센터로 지정한다는 것.
아, 왜 하필이면 <laughs> 왜 우리 아파트 바로 앞에 병원으로 올, 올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한번 전염되면 치료하기가 힘들다라는 그런 소문도 많았었고, 학교가 또 의료원 옆에 초중고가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학부형들이 가장 불안해 좀 하셨었고요.
정자동 사람들도 불안했습니다. 두려웠습니다. 그래도 함께 모여 이야기 나눴습니다. 서로의 소리에 귀 기울였습니다. 지난 여름, 주부 임선자 씨가 손에 든 건 플랜카드였습니다.
어려울수록 저희 그 국민들은 뭉치는 힘이 있습니다. 그런 저력을 또 한번 보여주자. 그 응원의 댓글을 달고 그 플랜카드도 걸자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지난 여름, 고등학생 최유림 이수빈 양이 손에 든 건 녹색 리본이었습니다.
집에서 의료진분들을 걱정하며 기다리시는 가족분들과 예전처럼 저녁을 먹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녹색 리본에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격려 말씀을 드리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마음을 모은다면 빨리 메르스를 극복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적게 되었습니다.
주부 임선자 씨와 고등학생 최유림 이수빈 양이 보여준 것은 관심과 응원이었습니다. 지난 여름, 동화마을 어린이집 어린이들이 쓰는 건 손편지였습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의료진들에게 마음을 전합니다.
지난 여름 떡장사 김우용 씨가 손에 든 건 팔지 못한 떡이었습니다.
전통시장이 많이 느꼈기 때문에 저, 저부터도 많이 느꼈습니다. 일단 사람들이 나오질 않으니까요. 여기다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예전에 경기 좋을 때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조금만 힘을 더 내시고 분발하길 바라겠습니다.
어린이들과 김우용 씨가 보여준 것은 희망과 사랑이었습니다.
정말 당신들이 없었으면은 이렇게 우리도 걱정과 두려움에 떨면서 이 병을 이겨내지도 못했을 거다. 그런 현수막 글도 걸려 있었고요. 그땐 정말 뭉클하고 나중에 내 자식, 자식에게도 나도 자랑스럽게 엄마 이런 이런 사람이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뭔가 계기가 한 가지라도 생겨서 제 자신에게도 이렇게 어깨가 으쓱해지고 좀 뿌듯했다는 게 가장 컸습니다.
작고 평범하기만 한 줄 알았던 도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자발적인 참여.
죄송하다는 말씀.
그 희망의 빛을 받아하는 경기도는 민관 네트워크를 구축해 메르스가 의심되는 환자들을 철저히 관리했습니다. 힘겨웠던 지난 여름, 당신들과 함께라서 참 고마웠습니다. 많이 행복했습니다.
정자동 주민 여러분들 그 마음에 정말 깜짝 놀랐어요.
사명감 하나로 저희가 이 어려운 메르스를 버텨낸 것 같습니다.
힘을 내시고 긍정적으로 살아가시면 나쁜 병도 멀리 떠나갑니다.
주변에 계신 우리 주민들께서 그 상황을 이해하시고 몸소 나서 주셔서 이 우리가 위대한 역사를 다시 썼다고 생각합니다. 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